에이, 기마리.
평화를 위해.
어? 이거 그거냐? 하. 이거 왜 안 나와? 신드라 바이.
평화를 위해.
아니 신드라 바이!
승리가 눈앞에 있다.
어? 이거 서렌 언제 되죠? 나왔었어? 씨발. 바이가 나오긴 했는데 돈이 없다. 괜찮아. 한 라운드 손해보는 거 괜찮아? 근데 이런 시너지는 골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 수정 겜빗 하나 애쉬야. 애쉬 럭키 애쉬 안 주나? 2%로? 살짝 그 5레벨 실코 뜨듯이. 어? 추억 돋네 또. 부식이 낫겠는데? 아, 지금 전투중강 집는 게 맞나? 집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부식이 안 나? 1번이야? 이거? 아! 아, delay. 아, 니들 이거 말한 게 아니었구나. 아, 애쉬인데 연운이야. 아, 벨트. 아, 씨발 너무 맛없는데? 아, 벨트 먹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이게 이걸 써야 돼. 돈이 너무 없네. 아까 초반에 지랄해가지고. 아! 야, 뭐냐 얘? 아니 이 새끼 뭐야? 아니 얘 스택, 얘도 하고 있던 거야 지금 이거를? 아니 얘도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나 근데 지금 나가기 싫은데 쟤 만나고 써렌 칠 건데? 할 건 해야지. 나만 죽을 순 없지. 내 시간을 버리게 했어?
녀석들 전장에서 쓸어버리자고.
고인수까지 나왔다.
맛 좀 봐라. 슝!
아, 이런 느낌.
절대 빗나가지 않아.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어? 어? 뭐가 되는데? 요거랑 어 씨발 잠깐 누구 줘야 돼 이거 템? 씨발 모르겠다 이거. 야 자이라 블루 안 줬냐? 일단 줬거든? 살기 위해서? 야 뭐 해야 돼 이거? 뭐야 빨리! 아 안돼! 아! 어? 대관식? 유물? 유물로 갈까? 아씨. 적투 자이라 줄게요 그러면. reroll부터 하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이거 앞라인이 너무 너무 쓰레기인데? 아니 타임스톤 뭔데? 아 애쉬가 야 애쉬 이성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좀 세졌는데? 그래도? 안 만났네.
절대 빗나가지 않아.
근데 서렌식이 이렇게 센 거 같지 나? 야 근데 얘 400이면 다 온 거 아니야? 한 번 더 지면 500 되나? 어? 자이라다. 애쉬? 야 애쉬야 자이라 이거. 애쉬가 맞겠지? 자이라 이성은 좀 그렇고? 아니 지금 8렙인데 자이라 집는 게 맞아? 애쉬 이성이 급한데? 이거 하고 9렙 가서 자이라 이성이 맞지 않아?
항상 집중.
이거 뭐 할까? 묶고 두 배로 가야 돼? 열어? 구원이 낫지 않아? 아! 못 옮겼어. 오른쪽 왼쪽으로. 아, 이 새끼 스택 복수해야 되는데. 뭐야 구원이 아니네? 와, 야야, 너 왜 이렇게 세 근데? 뭐야, 뭐예요 이거? 와, 이 새끼 뭔가 들어왔어. 와, 뭐야 이거? 뭐가 많아, 뭐가 많아. 이거 엎치는 게 맞나? 아, 씨발 쳐보자. 아, 한 번 더 눌렀어 씨발. 아, 근데 브라움 나왔다. 다행이다.
보시겠다.
이러면 스웨인템 브라움 주는 게 맞나? 아, 도장을 줄까 그냥? 아! 아니 이게 핑이 안 좋아서 한 번 더 돌렸어.
버텨줘! 나이스! 애쉬 좋아요.
운명의
지금은 살아있지.
아 근데 그게 안 나오냐 왜?
죽을 거지만.
아 자이라 나왔네. 아 다 이성 붙으면 되는데. 기능 상징. 이 케일 덱 옛날에도 있던 것 같은데? 야, 얘 왜 이렇게 세? 버텨! 아, 씨발, 뭐야! 아, 내가 이거 다 붙으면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 근데? 오케이, 브라움 먹자, 그냥. 아, 복원도 좋은데, 자이라? 아, 근데 브라움이 맞아. 일단 이성이 지금 급해. 딜은 어차피 애쉬가 해주니까. 브라움 이성 붙이고, 도장을 자르반에 옮기고, 이거 템을 일로 옮기면 되겠다, 그러면. 딱 맞겠다, 그러면. 이 딜러예요? 뭐야, 씨발, 딜러잖아. 그럼 도장이 낫지, 그러면. 이렇게 가자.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고 자르반 이성 붙이. 얘 탱커잖아. 이렇게 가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장로에서 이거 복원 같은 거 먹으면 딱 끝나. 템은. 아니 CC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나 당구 나 죽이기까지 하네. 족같네 이거. 아, 이 새끼 내가 복수했어야 되는데. 아, 씨발.
기다리고 있었다.
케일 덱도 있던데? 아니면 케일 덱을 해볼까? 어? 이거는 판도라 해가지고 케일 하면 되잖아. 아, 열매. 얘 열매 뭐가 좋아? 승천? 일단 할게요. Reroll 해. 아니 승천 그냥 나중에라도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꼭 지금 뽑아야 돼? 2라운드에만 나와? 나가라고요? 아니 씨발 나가라는 건 좀. 아니 이런 케일이 이렇게 극단적이야? 존나 어이없네? 케일 팔고 먹이고 반복하라고? 승천 뽑으면 이겨? 니카니카 열매급이야? 아? 야, 멸라까지 나오는데? 한 번 더 여기서 주잖아. 5레벨 전까지 나온다고요? 아, 템이 근데 좀 거시기 하네. 아, 그래 케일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제발 나와줘 니카니카! 안 나온 거예요?
씨발! 어, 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건 초월인데? 어, 맞아? 아, 파동 두 개를 추가로 발사한다고. 아, 근데 이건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건 이미 똥을 싸버렸는데? 어디서 똥을 쌌지 내가 이거? 어, 됐다. 씨발! 어! 난다요! 아니, 돌릴 게 없다 근데. 뭔 아트 삼성이에요. <laughs> 장난하세요? 예, 봤어요, 봤어요. 궁극의 추월. 작가에 버텨줘! 야, 케일 존나 약해, 씨발! 버텨! 그렇지! 테카이! 아, 드디어 첫승. 감격의 첫승. 아, 한 번 더 눌렀어, 모르고. 아, 씨발. 야, 케일에 그냥 방파자 넣자! 이거 템 아끼고 그게 안 된다, 지금. 여유가 없다. 이제 10렙만 가면은 이 상태 7렙 가서 아무거나 넣어도 내가 우승이야? 아니, 그 정도야? 그거 살짝 나올 것 같아. 도파민 나왔고, 살짝. 아직 피관리 좀 한다, 여기서. 기본이 맛있는 그 투사체를 날린다네? 아, 이거 아까 이거 돌렸다 망하면 좆되잖아, 이거. 아, 씨. 아, 이거 누구 줘야 돼, 이거? 이거 효과 뭐더라? 데미지 올라가는 거 아니었나? 공격의 주문력? 일단 자크 넣어봐. <laughs> 아, 씨발. 아, 야, 너무. 야, 뭐 이것도 못 들어? 아, 씨발, 안 돼. 돈이 안 나왔어. 아니, 크샨테 이 새끼는 어디 갔어? 일단 여기서 바루스 먹고 육악령이라도 키면 어떻게 안 되나? 아, 씨발, 안 나왔어. 아, 어? 아, 근데 이거 먹어도 뭐가 안 되잖아. 아, 람머스 이성은 씨발 장난하냐? 아, 바루스가 안 나와요. 아.
그렇게 해 되지.
한 번만 살려줘. 버텨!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 한번 이겼다, 한번 이겼다. 대관식 일단 빼놓을게요. 여기 있는 템 중에 뭐가 대관식이 제일 좋을라나? 야, 이걸 빼자. 지금 치명타 별로 낮으니까 이거 빼고 거화 구인수 대관식으로 가자. 장판은 복원이랑 같이 써야 좋은 거니까. 어머거에다 이거 나중에 바로스 주면 되겠는데? 나오면 바로스 제발! 나이스! 아, 씨발 한 마리 더 나오지, 나올 거면. 아, 이거 빨리 돌렸어야 되는데 뒤로. 아, 미치겠네. 살려줘라.
빛날 시간이야.
제발. 아! 아, 나가! 나가라고! 비비잖아! 아, 씨발 안 듣고 있네. 아. 바로스 이성 돼서 그걸로 구레 갈라 했는데, 아. 아, 씨발. 아, 어떻게 했어요, 초반에? 돈 관리 너무 안 했나? 야, 근데 이번 시즌 뭐 나쁘지 않은데, 얘들아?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재미의 기운이? 응? 오케이, 별소자 갈게요. 아야. 아리. 아리 하니까 옛날에 그거 생각나네. 어? 아, 아예 뭐야, 전 그거잖아. 이것도 써야 되나, 혹시? 어, 이거 바뀌었네? 이걸 먹으라고? 왜? 해! 이거 왜 먹어? 어? 아, 이거 가자. 근데 템을 이미 많이 써서. 나왔다.
별수호자에겐 승리뿐.
2. 이걸로 가고. 열매 하나는 내려다가 일단 줘야겠는데? 어? 별 항해자? 한번 해볼까?
같이 싸우는 거야.
그 나중에 뽀삐로 옮기면 되니까 이거는.
오. 야, 별소자가 존나 쉬운 덱이네 보니까 이거. 빌드업도 쉽고. 나 같은 이제 100개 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딱 그거네. 아리는 내가 봤을 때 너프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세다. 한 거야 이게? 옛날 신드라 생각나네. 신드라 이코였나? 신드라 1라에 나오면 소리 질렀는데 씨발. 어? 오, 뽀삐다.
난 할 수 있어요.
아, 굳이 가르진 말자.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 전투 시작!
여기까지만 하고 신드라 빼고 하고. 아, 못했어 씨발. 뽀삐 안 넣었다. 좆됐다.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적투? 적투 누구죠? 아, 이거 재무 손해보는데? 이거 나중에 세라핀 주면 되니까 쓰다가 이 reroll 쳐서 이겨야 돼. 그리고
우와!
도둑무리 나쁘지 않은데? 빼봐 일단 열매 좀. 뭐지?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라는 거야? 아, 그니까 자야 넘겼냐? 자야가 왜 없지? 나 이성, 야 이거 이성 붙여야겠는데 나는? 나왔다.
얼굴 좀 펴.
아니야? 아, 씨발 맛있겠다. 내 거다! 달려있다! 야미! 김라핀 구려요? 그래? 그럼 적투를 하나 주자. 이렇게 가시죠. 아, 징크스템이 너무 없네. 어? 나쁘지 않은데? 유대오?
아, 전체 아군이라 애가 안 끼고 있어도 되는 건가? 오, 나쁘지 않은데? 와, 야, 근데 아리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 딜이 왜 이래? 야, 징크스가 똥인데? 김크스인데 완전? 인피 일단 줘야 돼, 그죠? 그다음 수맹? 아니야. 돌려! 요거거든. 다음 턴 엎치고 up 되겠죠? 시간 챙겼습니다. 세라핀이 왜 꾸지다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딜은 괜찮은데 너무 늦게 쓴다, 그 스킬을.
겸손하기도 어렵.
오케이.
내 목소리를 따라와.
오케이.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도장을 브람 주고. 나 만났다. 내가 진짜야! 어!
눈부시게.
아리템 넘길까 일로? 열매랑 싹 다 옮겨줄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가는 법이 없지.
그걸 지금 생각한 게 아니, 니들이 씨발 가스라이팅 존나 했잖아. 아리 개사기고 세라핀 구데기라고. 뭘 듣는 거야 도대체. 별 항해자? 이거 아님 이건데? 아, 징보다 얘가 아닌가? 징 줬어야 됐나? 만났다. 클론이긴 해. Good! 발사! 아! 아, 생각보다. 아, 제발! 와, 간신히 이겼네? 호피 열매 갈자고? 뭐, 3, 3, 3이 낫나? 공격 전문가? 다시 돌려야 돼? 아, 이것도 계속 써서 좋은 거 뽑는 거야? 오케이. 아, 근데 별 항해자 2개 뽑아야 되네. 바로 이해해버리. 아, 이거 너무 세다. 아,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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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